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트롯을 사랑하고 무대를 사랑하고 그리고 한 명의 가수의 성장을 지켜보는 모든 분들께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온라인과 팬 커뮤니티, 영상 플랫폼을 조금만 둘러봐도 유독 자주 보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김다현 별표 별표입니다. 검색어 상위에 오르고 댓글이 쏟아지고 영상이 공유되는 이유는 단순히 화제성 하나로 설명되기에는 부족합니다. 지금의 김다현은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성장 서사와 현실적인 매력, 그리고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팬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는 명확합니다. 바로 앨범 까만백조, 이천이십육 년 콘서트 일정, 현역가왕 이후의 행보, 눈에 띄게 달라진 목소리와 무대 표현력, 그리고 아직 고등학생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해진 태도와 일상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한꺼번에 맞물리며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계속해서 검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까만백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앨범이 공개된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한 번 듣고 끝나는 앨범이 아니다, 가사가 계속 머리에 남는다, 다현이의 지금 시점을 가장 잘 담은 작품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타이틀곡을 포함한 수록곡 전반에는 기존의 밝고 귀여운 이미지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감정선이 담겨 있습니다. 억지로 성숙한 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성장하면서 느꼈을 법한 고민과 감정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그래서인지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가사를 곱씹고 의미를 해석하며 각자의 경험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 과정 자체가 또 다른 즐거움이 되고 있고 자연스럽게 리뷰 영상과 리액션 콘텐츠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약간의 유머를 더하자면 팬들 사이에서는 까만 백조를 들으면 괜히 밤에 감성 폭발한다, 이어폰 끼고 들었다가 갑자기 인생 생각하게 된다 같은 농담 섞인 반응도 자주 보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앨범이 단순한 트롯 앨범을 넘어 세대와 감정을 넘나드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검색창에 까만 백조 의미, 김다현 앨범 후기, 김다현 노래 해석 같은 키워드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팬들이 뜨겁게 주목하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 콘서트 소식입니다. 아직 모든 일정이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관련 정보가 조금씩 언급될 때마다 커뮤니티는 바로 술렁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 라이브에서 더 성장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밴드 편곡일까? 오케스트라일까? 같은 기대 섞인 질문들이 쏟아집니다. 재미있는 점은 콘서트 정보가 확정되지 않았음에도 이미 마음속으로 티켓 예매 연습을 하고 있는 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신뢰를 의미합니다. 무대에 서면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이미지가 확실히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 이후의 활동 역시 김다현이 계속해서 검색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방송이 끝난 뒤 사라지는 가수들이 적지 않은 현실에서 김다현은 오히려 그 이후에 더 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능, 무대, 인터뷰, 팬과의 소통까지 어느 하나 놓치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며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 이후의 태도가 팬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경험을 자산으로 삼고 한 단계씩 성장하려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팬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변화는 바로 목소리와 표현력입니다. 예전에는 맑고 또렷한 음색이 강점이었다면 최근에는 그 위에 감정의 깊이가 더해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고음에서 힘을 과시하기보다는 한 소절 한 소절의 호흡과 여백을 활용하는 방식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이야기를 전달한다는 느낌이 강해졌다고 할까요? 이런 변화는 단기간에 만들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팬들은 김다현의 노력과 고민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무대 스타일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의상, 표정, 동선 하나하나에서 이전보다 훨씬 여유가 느껴집니다. 과하지 않지만 분명한 포인트를 주고 관객과 눈을 맞추는 순간에도 긴장보다 즐김이 먼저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진짜 무대 체질이 됐다, 트롯 가수 김다현이 아니라 아티스트 김다현 같다 라는 말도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물론 이런 평가 속에는 약간의 팬심이 섞여 있겠지만 변화 자체는 분명히 체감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바로 김다현의 일상과 학업 이야기입니다. 아직 고등학생이라는 사실은 늘 놀라움을 줍니다. 무대 위에서는 그렇게 노련한데 교복을 입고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점이 묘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팬들은 대체 언제 공부하고 언제 연습하는 거냐, 체력은 괜찮은 거냐 같은 현실적인 걱정과 함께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김다현은 지나치게 자신을 포장하지 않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학생으로서의 본분을 지키려 노력하는 모습, 가족의 지지 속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태도가 오히려 더 큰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가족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김다현을 오래 지켜본 팬이라면 가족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무대 뒤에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존재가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도 큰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 김다현의 성공을 단순히 개인의 성취로만 보지 않고 함께 만들어온 시간의 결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이런 배경 스토리는 팬들이 김다현을 더 오래, 더 깊게 응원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지면서 김다현은 지금 이야기거리가 많은 가수가 되었습니다. 앨범 하나, 무대 하나, 인터뷰 한마디에도 반응이 따라오고 웃음과 감동이 동시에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검색량이 줄어들 틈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노래 때문에 검색하고, 누군가는 콘서트 때문에, 또 누군가는 성장한 모습이 궁금해서 검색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이름이 오르내린다는 것 자체가 김다현의 현재 위치를 잘 보여줍니다.
이쯤에서 살짝 웃고 넘어갈 수 있는 이야기도 하나 덧붙이고 싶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 검색하다가 밤을 새웠다, 영상 하나만 보려다 알고리즘에 잡혔다 는 말이 농담처럼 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농담 속에는 분명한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관심을 가지면 계속해서 새로운 콘텐츠가 나오고 그걸 또 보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김다현이 가진 매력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김다현이 이렇게 많이 검색되는 이유는 단 하나가 아닙니다. 음악, 무대, 성장, 일상, 그리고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하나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 흐름을 지켜보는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김다현을 찾고, 이야기하고, 응원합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콘서트에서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다음 앨범에서는 어떤 감정을 들려줄지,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즐겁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김다현의 어떤 점 때문에 가장 관심을 갖게 되었나요? 까만 백조에서 가장 마음에 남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콘서트에서 꼭 보고 싶은 무대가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만나요.